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오르카 코인입니다. 자, 오르카 코인 100%에 넘는 상승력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이러한 코인이 상승력을 갑작스럽게 보내오고 있는 현재 시점은 해킹에 대한 이벤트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 그만큼 굉장히 위험한 매매 대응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올라간다고 해서 무작정 매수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하거든요. 자, 오르카 코인뿐만 아니죠. 최근에 지금 상승력을 가져오고 있는 코인들 보시면 오르카 코인, 메테오라, 레이디움, 두들즈, 소닉 SVM, 사이버, 솔레이어, 자, 엄청난 시총이 작은 코인들의 갑작스러운 상승력을 현재 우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시점에 앞서 새벽에 어떠한 이벤트가 있습니까? 바로 입출금 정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어떤 부분에서 발생이 되었냐? 자, 540억 개의 코인이 해킹 이벤트가 발생된 게 바로 업비트입니다. 그래서 이 업비트의 비정상적인 상승력을 가져오고 있는 건 입출금이 정지가 되면서 펌핑이 나오고 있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 100%가 넘는 상승력, 오래간만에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건 맞지만 지금 이 시점에 급하게 매매 대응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간 물려있던 분들, 손실이 컸던 분들은 지금 이 시점에 매도 시점을 고려해도 충분하거든요. 근데 얼만큼 매도를 할까? 자, 손실을 많이 보셨던 부분 중에 어느 정도의 100%의 비중을 갖고 있다면 30% 이상은 무조건 매도 시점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 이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 나머지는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수익 구조 틀려진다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거든요. 바로 이 링크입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니까 제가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겁니다. 실시간 대응을 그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해야 되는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어떠한 대응 전략이 필요한지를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뉴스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업비트에서 6년 전 11월 27일 날 똑같은 해킹 이벤트가 있었는데 정확하게 6년 만에 다시 540억가량의 코인이 탈취가 되었다. 자, 해킹 피해가 발생된 모든 부분들은 업비트에서 충당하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이 부분들은 발생, 말 그대로 이 부분을 회복하기 전까지는 어떤 부분이 발생됩니까?
입출금을 정지합니다. 자, 입출금을 중단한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하죠? 확실하게 지금은 뺄 수도 없고 넣을 수도 없다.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물량끼리 계속적으로 매매 대응이 일어납니다. 그렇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상승력을 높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높이는 부분이 일반적으로 호재가 있어서 올라가냐? 그게 아니죠. 지금은 이 해킹 이벤트에 따라서 입출금 중단 서비스에 따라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코인들 있죠. 오르카 코인을 비롯해서 상승력이 높이 올라가는 코인들은 절대로 지금 현재 시점에 매매 대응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 안에서 확실한 가두리에서 움직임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업비트에서 상황이 해제가 되었을 때 추가 상승력이 올라가는 부분은 따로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되겠죠. 그 전까지는 지금 비중을 많이 들어가 있는 분들은 무조건 비중을 덜어내고 매도 시점을 먼저 찾아내는 걸 한 번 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급하게 영상 올려드리는 거니까 영상 보시고 실시간 대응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매 대응 급하게 매수하거나 급하게 전량 다 매도하는 일 없도록 하나씩 하나씩 대응 전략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